쉽고 빠른 진짜 뉴스, 트롯알리미 뉴스 오늘도 시작합니다. 가수 임영웅님이 자신의 SNS에 확 달라진 모습의 사진을 올리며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21일 가수 임영웅님은 SNS에 à bientô라고 적으며 편안한 복장을 한 사진을 올리셨는데요. 임영웅님이 게시물 내용으로 적은 à bientô는 프랑스어로 또 만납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. 임영웅님의 이 같은 평소와는 다른 복장의 사진에 마치 힙합 가수처럼 보인다는 말들이 참 많았는데요. 그러면서 역시나 임영웅님을 향해 뭐든 다 잘 어울린다고 말씀하시며 힙합 가수로서의 변신 너무 멋있었다고들 다들 남겨주셨는데요. 이 같은 임영웅님의 힙스러운 모습을 담은 SNS 사진을 토대로 뉴스기사까지 나오기도 했습니다. 임영웅님은 정말 SNS에 올리는 사진 하나하나가 전부 기사가 되는 걸 보면 진짜 인기가 장난이 아닌 것 같은데요. 임영웅님의 SNS에 남긴 à bientô처럼 조만간 임영웅님을 3월 1일 개봉 예정인 임영웅님의 콘서트 영화 아임히어로 더 파이널에서도 만나뵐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. 임영웅님의 3월 1일 개봉 예정인 아임히어로 더 파이널 콘서트 영화 기대하며 이만 영상 마칩니다.